아, 진짜 저보다 일도 오래 하셨으면서 이건 좀 아니잖아요. 가시면 인사 좀 하세요, 인사 좀.
은별 씨는 잠깐 나 좀 보지.
일하게 해주세요.
앞으로 나오지 마. 집에서 푹 쉬라고.
날씬해지고 싶어.
웃기다.
<laughs> 다들 나한테만 뭐라 해. 이게 다 내가 뚱뚱한 탓이야. 나 살 뺄 거야. 무조건 살 뺄 거야. 난 이렇게 뚱뚱한데 다리도 이렇게 뚱뚱하고 이렇게 뚱뚱하면 내가 입고 싶은 이 옷도 입을 수가 없어. 사놓고 1년 동안 보기만 하잖아. 꼭 살 뺄 거야. 아, 힘들어. 당장 때려치고 과자를 왕창 먹고 싶다. 아, 하지만 그러면 안 돼. 만약에 내가 여기서 포기하면.
저 사람 좀 봐봐. 완전 못생기고 뚱뚱하다. 어? 그러게. 쳐다보고 난리야.
이렇게 되고 말 거야. 힘내자, 은별아. 넌 할 수 있어. 저기요. 어서 오세요. 엄마, 손님 오셨어.
어서 오세요. 이쪽으로 앉으세요. 머리 어떻게 해드릴까요?
저 지금 열심히 다이어트 중인데요. 머리, 파마기 다 풀어주시고, 예, 염색도 해주세요.
이쪽에 보시면 여러 가지 컬러가 있으신데요. 어떤 컬러로 해드릴까요?
그냥 검정색으로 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지금도 충분히 예쁘신데요. 검정색으로 염색하신다면 제가 볼 땐 자신감이 더 필요하신 것 같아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Oh, baby, you're so sweet. <laughs> Be my jelly bean tonight.
드디어 이 옷을 입을 수 있게 됐어. 내가 다이어트에 성공하다니. 실제로 입으니까 진짜 너무 예쁘다. 이제 이 모습이라면 절대 차별받지 않을 거야. 예전에 일했던 데에 다시 면접 보러 가봐야겠다.
어서오세요. 어? 은별 언니?
잘 지냈어?
언니 이게 웬일이야. 언니 오랜만이에요. 언니 왜 이렇게 예뻐졌어? 네. 언니 저 지금 바빠갖고 가볼게요.
아, 많이 바쁘구나.
어, 바쁘다, 바빠. 어?
사장님, 안녕하세요.
어이구야, 이거 은별씨 아니야? <laughs> 이거 참, 아니, 그래. 은별씨 이거 몰라보겠는걸? 너무 예뻐져가지고. <laughs> 근데 이거 어쩌나? 지금 조금 바빠가지고 대화는 어려울 것 같은데. 이따가 보자고.
그럼 제가 좀 도와드릴까요?
어? 아, 놀러 온 게 아니었어? 그럼, 좋아. 우리 은별씨가 오늘 일 잘하면 계속 출근해. 아니, 매니저까지 달아줄게. 그럼 오늘 한번 믿어보겠다고.
언니 이거 3번 테이블. 3번 테이블 좀 진상이야 언니. 잘해야 돼요.
주문하신 햄버거,
어! 야! 너 미쳤어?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아이씨, 내 옷을 다 묻을 뻔했잖아. 야, 너 이 옷이 얼마짜리인 줄 알아? 네 몸값보다 비싼 거야, 알아?
아니, 아줌마. 머리가 있으면 생각을 해보세요. 너무 오지는 에바잖아요. 사람 몸값보다 어떻게 옷값이 비쌉니까? 그렇게 돈 많으면 나 PC방 가게 돈 좀 주시던가요. 지금 캐시템 완전 밀려있는데.
뭐라고요? 아저씨 남의 일에 신경 끄시죠? 야, 너 어떻게 할 거야? 어?
아, 그러니까 이게, 아, 어떡하지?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아, 고객님, 정말 죄송합니다. 저희가 금방 다시 해드릴게요. 언니, 언니, 언니 사장님이 찾아요. 빨리 가봐요, 빨리.
어? 그래? 알겠어. 부탁해.
아, 진짜 짜증나. 저 언니 그대로잖아. 예뻐지면 뭐해. 사람이 그대로인데.
어휴, 정말 가게 망신이에요, 망신.
사장님.
어휴, 그래, 은별씨, 은별씨. 은별씨 정말, 정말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 어? 이런 일도 한두 번이지, 이거. 내가 은별씨 왜 자른 줄 알아? 내가 설마 뚱뚱하고 못생겼다고 은별씨 자른 줄 알아? 은별씨 내 여자친구예요? 저 그런 사람 아닙니다. 매출 싹 떨어지게 하고. 은별씨 왜 이렇게 사람이 그대로예요? 사람이 한두 번은 실수할 수 있어요. 하지만 이건 너무하잖아요. 맨날 실수라니. 은별씨를 좀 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세요.
사장님. 아, 사장님. 그럼 내 주변에 나랑 친했던 사람들은 내가 뚱뚱하고 못생겨서 차별한 게 아니었나? 내 잘못된 생각이었을까?
리토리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리틀토이즈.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외모는 예뻐졌지만 달라진 것이 없는 은별이. 은별이는 앞으로 어떻게 행동해야 할까요? 1번. 아무래도 내가 잘못 생각한 것 같아. 지금 모습에서 자신감 있는 나로 변화시킨다. 2번. 너무 스트레스 받아. 폭식을 해서 원래 내 모습으로 돌아간 뒤 자신감을 갖고 살아간다. 3번. 이건 내가 예뻐지지 않아서야. 성형을 해서라도 더더욱 예뻐진다. 여러분의 투표로 영상이 달라집니다.
When I get closer. Winterland, you're my sailing ship. Guide me in when you head for your trip.